복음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의 복음 묵상입니다. 참된 양식은 오직 수직적 차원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만족과 꺼지지 않는 생명을 찾아 그것을 얻고 싶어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찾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수평적인 세상에서 찾으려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는 그것을 결코 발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 가치가 이 세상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다 해도 결코 만족하거나 평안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보다 우리의 존재의 가치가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세상에 있는 것을 얻으면 얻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공허해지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참된 양식은 오직 하늘 아버지를 통해서만 공급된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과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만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참된 양식으로 이 땅에 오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을 드라마 바이블로 들으며 오늘의 복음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기쁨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오십오 장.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